야, 돈 벌어서 자기 과자 사주니까 기분 좋다.
아, 돈 벌어 70만 원짜리 사왔잖아.
알았어. 돈 벌어서 자기 과자 사니까 기분 좋다고. 어때? 고맙다고 말해야지.
고마워.
어.
아, 오늘 포스코 다 날리고 사가지고 그냥 아,
아직 때가 아니야. 아, 진짜 자기 저번에 포스코 자기 포스코 홀딩스 날린 것도 2천만 원인가 3천만 원인데 지금 7천만 원 날리고 있는 거야?
다 날려서 더 벌면 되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왜 날리냐고 자꾸 또 누가 뭐 사라고 했냐고?
누가 사랑 안 했어. 그냥 이제는.
천막처럼 포장마차 입구만 내려온 천막처럼 했다가 그게 바람에 불어 다 날아가고 그 다음에 나무로 해서 천막을 대서 이제 만들었었는데.
아니거든요.
음식 식어도
하는.
유시민 작가하고는.
네, KBS 뉴스입니다. 지금 국회에서 국민의힘 원내대표
네, 9시 22분쯤이었습니다. 9시 40분 마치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긴급 기자회견에서는 이틀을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역부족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다음 표결 때는 우리 당 의원들이 회의장에 출석을 해서 소신과 양심에 따라 표결에 참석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탄핵 찬성을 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찬성한 사람 이제 국민의힘에는 없다. 그래서 이렇게 중지를 모아서 국민이 불안하지 않게 하자는 게 의원 다수의 뜻인데 당 대표는 지금 수사 결과도 없고 재판도 없었는데 내란죄라고 대표님께서 단정한 것은 섣부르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한동훈 대표는 이제 이 변호인을 탄핵을 찬성하자 이 얘기를 다시 한번 하기도 했고요. 지금은.
또 진통제를 묻었다고 그리고 심지어 또 이 아들과 탈락했다고 그래서 우리 실상 몇 차례 생각이 많았습니다. 제대로 법적으로 판단을 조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이에 따라서 한동훈 대표가 어제 다수 의원들 저희에게도 정도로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이 계속 굳었습니다. 대통령이 보수 유튜버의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다 이런 평가가 나왔고요. 바로 제정신이냐, 바로 끌어내려야 되는.
이런 야당 의원들의 입장문도 각각 SNS에 게시되고 있습니다.
왜 토요일까지?
신기해요. 제가 FSD를 보면서도 경쟁자들 것도 다 확인을 하거든요. 웨이모 경쟁자들이 철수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100달러 선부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여전히 괜찮은 조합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우리는 어떤 그 스텔란티스가 중국이 아닐까 싶은데 궁극적인 테슬라의 경쟁은. 근데 자 이제 아 진짜 저 정도면 나 같으면 내가 머스크 같으면 그냥.
181포인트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시초가 보겠습니다. 50원. 리노업이 4% 이상 올라가네요. 17만 2,200원이고 신성 델타.
현재까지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전 미국 의원은 최소 대통령